기존 발렌테랑은 난이도가 다른 거죠? 아, 그게 아니고 박히는 게 기존 발렌테보다 안 박히는 거예요? 110이면 20, 명중 25를 올려야 되는데. 일단 아무것도 없이 한번 시작해볼게요. 보스 명중 이런 건 없나? 형상에. 이상한데? 피가 별로 안 나는데? 풀 버프 바로 풀 버프 해봐야겠다. 아, 이거 빗나감이 조금씩 나는데. 아, 근데, 아, 이게 시간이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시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기도 해요. 어우, 야, 스킬 다 맞았다. 아, 명중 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안 되긴 하겠다. 시간이 부족하다. 에, 이거 먹었는데. 할 것은 전설 꼈는데? 이거, 그냥 일반으로 먹었는데 고급 먹어야 되나? 하다가 중간에 탱이 될지 모르겠네. 피가 안 말릴라나? 이거 깨면은 의뢰하고 토벌 보스 못 깨는 거 아니야? 한 칸은 거의 다 깨가는데? 애매하긴 하네요. 뭔가 조금 빗나감이 조금만 덜 떠도 될 것 같은데 간당간당하네. 안 될 것 같아요. 명중이 내가 봤을 때 조금만 덜 나도, 빗나감이 조금만 덜 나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근데 모르겠어. 한 10초 부족할 것 느낌, 10초가 부족할 것 같기도 해요. 아, 피 말리는데 슬슬. 아, 어! 아, 잠깐만. 명중을 올려보자. 그냥 지금. 어? 아무것도 모르진 않아요. 아니, 이거 분명히 뭐가, 아니, 메모리 없어서 못했던 걸로 기억해요, 저. 뭐야, 어우, 개꿀. 없어, 없어. 아, 이 두 개는 근데 딜이 세서. 아, 잡몹 많이 달아요, 형. 아, 조금씩 박히잖아요. 이게 그리고 1타가 아니고 막 5타씩 달아간다. 10타씩. 스킬이. 피가 너무 많이 달았는데? 아, 근데 피가 부족할 것 같아요. 아파서. 와, 나 피가 부족하겠다. 피를 채워야겠는데? 이거 피 채우면 시간이 될라나? 잡몹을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잡몹이 아파서. 아, 진짜 뭔가 애매하게 안 되네. 아, 피가 말리네. 와, 너 빠져. 자, 얘 맞죠? 맞겠지? 더 없나? 아니면 어! 어! 씨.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소마명주 하는 순간 410이요. 됐다, 됐다. 야. 아니, 1이 왜 어딨어? 아까보다 피가 안 다는 거 같냐, 보스가? 아, 왜 내가 그렇게 긴장이 돼. 아, 제발 좀. 아, 초반에 스킬을 조금씩 썼으면 됐을 것 같아요. 스킬이 좀, 이게 10타여가지고, 이게 조금만 들어가도 이게 평캔이랑 같이 되면은 이게 된단 말이야. 아니야, 스킬 명중 옷을 입고 하면 안 돼요. 이걸 입고 해야 돼. 제발. 제발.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laughs> 아, 자, 바로 갑니다. 409. 아, 409. 410이 안 되지? 아, 지금 이거 시간 얼마나 쓰고 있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아, 승질나요. 지금 몇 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를. 아, 힘들었다. <clears throat> 아, 스펙타클 했죠? 영혼까지 끌어 모아갖고 깼다, 진짜. 네, 이제 잡몹 무시. 피는 있고 딜이 애매하니까 잡몹 무시하고. 아, 될 것 같은데요? 한 10초 남기고 깰 것 같은데? 와, 씨, 갈 뻔했다, 씨. 아, 깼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왈.